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세상은 좀비들에게 점령당했다. 이 아포칼립스가 된 세상을 내가 해결한다. 나는 전설이다. 아, 아 좆됐다. 총이 없다니까. 아. 이렇게 얘네한테 파밍을 해야 돼. 파밍을 해서 뭐 막 뭘 짓기도 하고 막 아이템도 만들고 해야 돼. 이가 막아. 알로하.
뛰어보자 활짝
<laughs> 너 이 새끼 사람이구나. 너 방금 다이빙 뛰었어. 이거 막아 너도.
뛰어보자
<laughs> 다 연기다. 이거 못 타. 탈 수 있는 거 없어. 어? 어! 야! 주웠다! 나는 전설이다. <laughs> 나는 전설이다. 난 윌 스미스다. 아, 근데 윌 스미스 요즘 안 좋구나. 샘, 샘 스미스다. <laughs> 나는 샘 스미스다. 자, 제가 구하러 왔습니다. 동료 여러분, 누가 동료고 누가 좀비냐? 어디 가요? 저랑 아, 아, 함께 합시다. 그렇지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나를 follow me 이렇게 할 수 있어. 어떻게 도와주자, 도와주자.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도와주자. 제가 구하러 왔습니다. 안심하세요. 어이! I'm sorry! 에이, 그 좀비 그렇게 한다고 안 죽어요, 니마. 저기요. 아니, 잠깐 멈춰봐요. 아니, 내 얘기를 들어보라니까? I'm sorry! I'm sorry, I'm sorry! 그래도 일단 두 명 구했다. 너는, 넌 존이야, 존. 넌 스테파니. 스테파니랑 존. 가보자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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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그만하고 타. 타, 타, 타.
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.
타, 존! 존 타라고! 존아! 존아! 제발 타, 이제! 타라고. 아이고, 아이고. 타라고, 타라고, 타라고! 존아, 타라고! 나와! 비켜! 비켜, 새끼들아! 존아, 타! 존아! 존아, 이 개새끼들, 씨발, 뒤졌어, 너네. 우리 존 살려내, 씨발 놈들아! 아! 스, 스테파니. 스테파니! 스테파니! 스테파, 스테파니! 개새끼들아! 일단 이왕 이렇게 된 거 파밍 좀. 산 사람은 살아야지. 얘네 뭐하냐? 뭐 먹는다? 이런 야만인 새끼들, 이런 쓰레기 새끼들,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새끼들. 너네 살 가치가 없다. 야, 이것도 먹어라, 이 새끼. 개!
턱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.
아니, 스테파니. 스테파니 여기 있다! 스테파니. 스테파니, 미안해. 미안해, 내가 고집만 부리지 않았어도. 근데 얘가 더 이쁜 것 같은데? 빨리 고쳐. 빨리 고쳐. 오, 빵댕이 봐. 이게, 이게 남자의 섹시함인가? 원래 이런 데서 여성들의 매력을 느끼죠? 뭘 고치는 모습. 메카닉적인. 나와! 스발로바! 이번엔 같은 실수로 하지 않겠어. 어, 도망간다! 아, 생존자, 생존자 발견! 생존자 발견! 금방 갈게. 내가, 내가 도와줄게. 근데 그 소문 아직 못 들었지? 스테판이랑 존 얘기 아직 모르지? 그럼 됐어. 아, 얘네 밑에 있어가지고. 아, 아, 이거 할부도 안 끝난 건데. 너 내 동료가 되라. 넌, 넌 앤디다. 앤디. 야, 앤디야, 가자. 누가 쏘냐?
그게 나야.
아, 너야? 너야, 씨발.
아, 창문 좀 그만 깨고 씨발. 아, 창문 다 깨놨어 이 새끼가. 뭐야, 넌 너 나와 내려. 앤디야 그만하고 올라와. 어? 아, 지금 테니스를 왜 해? 나 야! 야 하지마! 아 테니스를 아 테니스를 왜 해? 지금 좀비 있는데. 아 에, 앤, 앤디 너 왜 구경해 병신아 옆에서. 아 앤디야 정신 안 차리냐? 뭐해 이 새끼. 정신 안 차리네 이거. 어 여기 좋은데요? 어, 문 열리나? 어 여기 완벽한 요새인데. 야 앤디야 이거 조심해라. 좀비 있다. 어? 어? 빙신아! 이 빙? 이런 병신 또 처음 보네. 총 파밍. 아 결국 앤디도 이렇구나. 외롭다 외로워. 동료를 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네. 아 떨스티다. 내 기지로 돌아가자. 집이 어디였지? 아! 아 여기 <laughs> 저를 믿으세요. 제가 구하러 갑니다. 제가 왔습니다. 어 앤디랑 똑같이 생겼네. 앤디 동생이신가? 똑같이 생겼네. 골프채네. 골프채 필요 없어요. 골프채 가지신 분은? 아이고 골프 동호회신가요? 다 골프채밖에. <laughs> 아니, 골프채밖에 없네 다들. 아니 총 드신 분 없어요? 아 이러면 구하러 안 왔지.
붙어보자. 피하지 않겠다. 덤벼라 세상아.
일로 오라. 아이 병신아. 너는 딱 관상이 넌 필립이다 필립. 필립이 씨, 왜 뒤졌어? 아니 필립이 왜 죽었어? 아 이 새끼 뭐만 하면 죽어 진짜. 자 반갑습니다. 자 도원 해적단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자 인사 좀 나눕시다. 어 동양분이시구나. 어 요치다 요치다씨. 어 그리고
돼지고기 먹어요.
저기 죄송한데 저기 죄송한데요.
돼지고기 맛도 좋고 영양 만점 가격도 싸요.
저기요 저기요. 야 돼지 새끼야. 어 그쪽은 어 쌤 쌤이에요 쌤. 뻑 뻑. 요치다씨 지나친 어이? 지나치네 지나치네. 산초 산초야. 자 산초씨는 여기를 지켜주시고 당신의 노고가 있기에 저희가 오늘도 발 뻗고 잡니다. 자 갑시다 갑시다. 아 산초씨 있으라니까. 아 김나네. 어 쏠 뻔했다 씨. 아 쏠 뻔했어 새끼들아. 아 나 좀비가 왜 이렇게 빨리 뛰어오나 했네. 아 없네. 낮이라 그런가? 가자. 물 별로다. 어, 요시다 여기 들어가려고? 여기 뭐 있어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어! 야 요시다! 요시다 이 씨발 요시다! 자, 이 좀비 개새끼. 요시다 창문도 하나도 안 깼는데. 쌤 빨리 타라.
돼지고기 먹어요. 돼지고기 맛도 좋고.
쌤 빨리 타라고 이 돼지 새끼야. 아 요시다가 제일 착했는데 아 잊혀지지가 않는다. 요시다가 뻑큐하던 그 모습. 뻑! 뻑! 요시다씨 좀 지나친 어이? 지나치네? 지나치네? 정말 유쾌했던 녀석이었는데. 나와봐 나와봐.
지금 아니다.
나와 나와 더 나와 더 나와. 그렇지. 아 좆됐다. 이거 뒤에 이거 야 다 터졌다. 아 내 차.
야, 이거 잠깐 타자. 어! 타, 타, 타.
돼지고기 먹어요.
타, 빨리 타, 쌤! 제발, 쌤!
돼지고기 맛도 좋고 영.
헤이! 올라와, 괜찮아. 무서워하지 말고. 어딨어, 너네. 쌤 올라오고 있냐? 잘 올라, <laughs> 잘 올라오네. 야, 나 여기서 살아야겠다. 맞네. 여기가 제일 좋네. 뭔 소리야? 쌤 너야? 쌤 너야? 자, 다 죽었어. 아, 이 새끼들 떨어졌나봐. 아, 쌤이랑 산초랑. 아, 멍청한 새끼들. 쌤은 인정이래. 사람들 쌤 존나 싫어해. <laughs> 여기, 여기가 이제부터 나의 베이스 캠프다. 사실 저는 참새입니다. <laughs> 둥지라고도 하죠. 살 수 있을까? 아! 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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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쌤!
돼지고기 먹어요.
결국 좀비가 됐구나. 저 새끼는 좀비가 돼도 존나 느리네.
돼지고기 맛도 좋고.
씨. 이런 씨발놈의 똥차 뭐해? 가! 가! 자, 내리세요. <laughs> 자, 안되겠습니다. 다, 다들 내리시고. 자, 얼굴도 좀 볼까? 어휴, 미인이시네. 티에 예티라고 적혀 계시네. 예티시네. 자, 예티씨랑. 어휴, 인상이 족같으시네 이거. 말포이로 할게요. 어, 이분도 미인이시네. 이다도시로 할게요. <laughs> 오시라고. <laughs> 오시라고요. 말포이랑 이다도시씨 오시라고요. 아, 그게 안 되나? 아, 답답스러워. 나와. 뭐야, 넌 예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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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실래요? 한 명 덜 탔잖아. 어이! 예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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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만 하면 죽어, 씨. 파밍. 우리 세 명은 이제 안 죽을 겁니다. 진짜로. 아까 예티는 왜 죽었는지 아직도 의문이긴 한데 어쨌든 우리 진짜 살아남겠습니다. 얘네 죽으면 끌 거야. 얘네 죽으면 이 게임 마지막이야. 여기 아까 뭐 되게 많았는데 없어졌네. 자, 일단 내려봐. 왜 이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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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아, 아 뭐해?
이제 그만
뭐, 저, 뭐, 저, 어딜 들어올라 그래, 좀비 새끼가. 야, 아니, 뭐해? 뭐해, 씨! 아! <laughs> 옆에서 구경하잖아. 이다도시랑 말포이가. 아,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. 저 좀비 뒤에, 좀비 뒤에, 뒤에 좀비 걸어다니잖아, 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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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안 보여? 지금 요거가 눈에 들어와, 이씨. 말포이 뒤에! 말포이 뒤에! 말포이! 말포이 죽었어, 씨. 말포이! 씨, 아무것도 못하고 동료가 죽은 거 지켜만 봐야. 이다도시! 이다도시 너라도 살아야 돼. 이거 어떻게 끝나는 거야? 이다도시 너라도 살아야 돼. 야, 이거 야, 이거 좀 그만해봐. 야, 이다도시! 도시야! 이다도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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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이씨, 개새끼들. 파밍, 파밍. 그렇게 나는 또 혼자가 됐다. 나는 외톨이다. 이다도시 펀치! 예티 펀치! 샘 펀치! 말포이 펀치! 앤디 펀치! 요시다 발차기! 끼!